예, 안녕하세요. 유튜브 학생들 DC입니다. 자, 카페에 이름이 김한글이네요. 와, 김한글 이름 좋구만. 제 친구 이름이 김한국인데 <laughs> 김한글이네. 리브가 잘 되지 않아 질문합니다. 제가 리브 강의 몇 개 있죠, 여러분. 몇 개 있는데 요런 경우는 없는 것 같고, 보통 얘네들 리브 물어보는 거 보면 다 똑같아요, 여러분. 검색 좀 해보세요. 그 유튜브에서 리브 이거 치면 여기서 치는 건 여러분 전체 유튜브 검색이고, 요 아까 거기서 치는 거는 제 유튜브 안에서만 검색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검색을 해보세요. 뭐 이거 지금 두 개 있네요, 제가 올려놓은 거는. 근데 보통 요런 거는 여러분, 요런 이제 리브는 한마디로 리브를 잘못 그린 거지. 예.
Le Mans is a car race like no other.
뭐 지금 리브가 이렇게 되고 있죠. 근데 이제 이 분이 맨 처음 물어본 건 띄어져 있는 경우는 리브가 안 돼요. 저렇게 띄어져 이렇게 그려놓고 필레가 안 들어가요. 보통 이렇게 물어보면 답변이 두 개거든요. 저기 두 개 한번 띄어져 있으면 당연히 안 붙으니까 저기 리브가 들어갈 리가 없겠지. 근데 이런 경우는 또 이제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리브가 아예 안 그려진다, 안 된다 그 말이죠. 제가 말했죠, 여러분. 리브는 이해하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무거나 눌러봐요. 아무거나 누르다 보면 지 알아서 된다. 그러니까 이게 어떤 개념으로 되는지 자세하게는 저도 몰라요. 근데 보통 제가 하면 또 다 되더라고. 이 그리는 또 평면 잡는 방향 따라서 또 달라요, 얘네들이. 그래서 제가 리브 안 되면 그냥 그리라고 했죠. 그리는 게 100만 배, 1000만 배 더 빨라요. 왜 이걸 왜 굳이 리브라는 명령으로 넣으라는지 난 당시 이해를 할 수 없는데. 책에 뭐 리브를 꼭 하라고 다 했으니까 리브를 하나 본데 안 해도 돼요, 리브로. 리브 기능은 편리할 때 쓰는 거지. 자기 할 수 있으면 안 써도 된다 그 말이지. 예. 뭐 프로파일 잡아야겠지. 예. 프로파일 잡아볼게요, 여러분. 예. 안 되죠. 안 되죠. 두께는 6mm겠죠, 아마 제가. 안 되죠. 이건 제 예전 아닌 것 같아요, 여러분. 우선 아무거나 눌러봐요. 눌러보다 보면 되겠지, 뭐. 안 되네. 나왔네. 예, 나왔죠. <laughs> 나왔는데 얘는 아닌 것 같아. 모양이 이상해. 그러면 또 막 눌러봐요, 여러분. 모양이 나왔죠. 나왔고 중간이야. 비슷하게 나왔는데 그러면 이 거리를 그냥 막 늘려요, 여러분. 어차피 파고 들어가면 끝이에요. 됐죠? <laughs> 막 하다 보면 돼요, 리브는 여러분. 근데 이거는 굳이 왜 쓰려는지 모르겠어요.
저 리브 방향 말했죠? 그냥 누르다 보면 된다고. 저 그리는 방향이라는 게 그거랑 따라서 이게 좀 다 달라요. 왜냐면 사람마다 그림 평면이 다르거든요. 그에 따라서 좀 달라요. 저 리브가 들어가는 게. 예. 보통 XY 평면 제대로 그렸으면 그러는데 이 학생은 뭐 모르겠네, 어떻게 그렸는지. 이거 안 들어가니 왜 얘는 chamfer가. 근데 여기 넣으면 안 되지. 뭐 리브가 들어갔다 치더라도 뭐 이거를 뭐 돌리면 되는데 얘로 할 거면 여기 되면 안 되지. 왜냐면 이게 돌리면 뭔 말인지 모르겠죠? 요 밑에 얘가 일자가 아니라 그냥 4개면 상관이 없어. 돌리면 끝나니까 4개. 근데 이래 되면 1로 돌려봤자 어차피 얘가 겹치고 1로 돌려봤자 겹쳐요. 이게 또 에러 날걸? 같이 돌리면? 같이 돌리면 거예요. 무조건 100방 에러 나요, 이거는. 4개. 뭐 밑에 얘 겹치죠. 이 겹치는 것 때문에 에러 난 건 아닌데 보통 이제 필레랑 같이 나오면 에러가 나요, 얘네들이. 이래 되죠. 쉽게 말해서. 뭐 이거를 따로따로 돌리면 되긴 되는데 밑에 우선은 얘가 문제죠. 그리려면 리브를 여기나 여기 그렸어야지. 그런 다음 3개만 돌렸어야지. 얘 똑같은 게 아니었으면. 그래서 얘는 여기 그리면 안 돼요. 지울게요. 평면을 어디다 잡았니? 또 평면이 여기 잡혀있죠? 그럼 여기 그려야 되는데, 그럼 평면을 다시 잡아야겠지? 예. 여기 찍고 이 중심선 그나마 있네. 예, 찍으면 되겠죠. 각도는 0도로 한 다음에 맞추면 되겠네. 예. 그 다음에 여기 스케치 해볼게요, 여러분. 아까 저 학생 이게 3mm였죠. 뭐 이거는 뭐 대충 뭐 끄고, 뭐 이거는 뭐 일치. 얘가 탄젠트로 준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그 다음에 이 거리를 3mm로 준 것 같아요. 3. 마무리하고, 얘를 리브로 막 누르다 보면, 얘는 막 눌러도 안 되네. 안 되죠, 여러분. 그럼 이거 찾는다고 또 한 세월이거든. 그러니까 리브 안 되면 쓰고 안 되면 쓰지 마. 이거 리브 쓸 필요가 있나? 이거 도대체 리브를 왜 쓰려고 하는 거죠? 이거 대충 이게 스케치, 어이구, 아이고, 스케치 됐죠? 이거 돌출하면 안 되나? 이게 돌출 평면이 안 잡히죠, 여러분. 그럼 어차피 이 사람 그려졌잖아요. 그러면 어차피 대충 그려요. 대충 그리되, 여기서 이제 대충 그리되, 여러분, 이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. 이 안으로는. 왜냐면 이게 빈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출해버리면 이게 뭐가 생겨. 그렇기 때문에 대충 그려, 대충, 대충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요. 이렇게. 됐죠. 어차피 합집합하면 전혀 상관이 없어요, 얘네들은. 6mm잖아.
아니 1초만 끝낼 거를 이거를 왜 리브를 그리려는지 난 당최 이해를 못하겠는데. 그러니까 제한테 배우는 애들은 제가 리브는 그냥 되면 쓰고 안 되면 쓰지 말라거든요. 말라 쓰나요? 그냥 바로 넣으면 되는데 얘 먼저 놔야 되나? 이래 놔야겠네. 됐죠? 우선은 이래가지고 돌려볼게요. 3개죠? 얘가 180도겠지? 확인. 얘는 지금 돌아갔는데 혹시나 이게 필레랑 같이 돌렸을 때 안 돌아갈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얘 한번 돌리고 그 다음에 얘 두 개 따로 돌리면 돼요. 그런 경우 한 번씩 있거든. 그 다음에 얘는 뭐 위로 하면 되겠죠. 반대편도 미리 해놨네. 미러 평면 여기 확인. 이렇게 안 될 때가 있다고. 저렇게 안 될 때가 있어요, 여러분. 이게 안 되죠. 이럴 때는 미러를 미러가 안 될 때가 있어. 아니면 아까 스케치할 때 얘를 같이 이쪽에 같이 스케치했으면 됐는데, 이래 되면 또 머리 아픈 거지. 얘 한번 이렇게 해주고, 얘네 둘 잡아서 또 한번 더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안 되네요, 여러분. 그냥 넣어요. 이거 넣어. 그냥 넣으면 되지 뭐. 한번 그럼 여기 귀찮으면 그릴 때 한 번씩 미러가 복잡하고 안 될 때가 있어. 이 학생이 어떻게 스케치를 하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면 이거를 그릴 때 저 반대편도 같이 그려주면 되거든요. 어차피. 같이 그려주면 되잖아. 아니면 얘를 대칭해도 되고, 같이 그렇게 뭐 그리는데 얼마 걸리지도 않는데 뭐. 이래 됐죠? 뭐 대충 그려, 여러분. 대충 그리면 돼. 이거 전혀 상관없어요. 이게 합집합하면 어차피 전혀 안 보이거든. 돌출한 다음에 프로파일도 같이 선택해 주는 거지. 됐죠? 그 다음에 필레를 줄게요. 필레. 그 다음에 요게랑, 요게를 주면 안 되고, 요렇게 준 다음에 돌릴까? 이렇게 좀 상관없겠네. 나중에 필레가 한 번에 돌아가야 돼요, 여러분. 됐죠? 그 다음에 원형 패턴 선택한 다음에 회전축은 요게 3개, 이게 180도였죠? 180도. 반대 방향이네. 이런 식으로 확인. 됐죠? 그 다음 필레 돌리면 한 번에 쭉 안 돌아가네. 예. 위에 거부터 먼저 다시 한 번에 돌아가나? 이 필레를 잠시만, 여기가 이 필렛을 여기 안 넣고 이렇게 넣어볼까요? 그럼 한 번에 돌아가는구나. 한 번에 쭉 돌아가죠. 요쪽은 안 돌아갔네. 아, 이쪽도 선택해야 되는구나. 요쪽도 요쪽 말고 얘랑 얘랑 넣을게요, 여러분. 어차피 결과는 똑같긴 한데 뭐 두 번이나 세 번이나 그 차이예요. 됐죠? 그러면 필렛 처리값 다 됐지. 예. 여기 뭐 조립용 못하게 좀 해주고 이렇게. 예. 자, 이렇게 하면 여러분 해결이 되죠. 어차피 모양만 나오면 돼요, 여러분. 모양만. 리브는 그래, 리브 기능은 여러분 편리하긴 한데 잘 사용하면, 안 되면 그거 안 된다고 주구장창 붙잡고 있지만 안 되면 그냥 그려서 넣으면 돼요. 어차피 결과물은 똑같잖아. 저거 쓴다고 해서 뭐 이게 뭐 치수가 달라지거나 그런 건 전혀 없거든요. 그래서 리브가 안 되면 너무 리브 명령에 목매지 마시고 그냥 그려요, 그려. 알겠죠? 그냥 그리면 돼요. 아까 보셨죠? 그리 1초면 해결할 거를 그게 안 된다고 붙잡고 한 2, 30분 동안 계속 안 된다, 안 된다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이렇게 해서 오늘은 리브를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, 우측 하단에 보면 저희 카페 주소나 유튜브 주소가 오셔가지고 많이 물어보시고, 모르는 건 카페 게시판이나 오픈방에 남겨주시면 돼요. 자, 아시겠죠? 자, 유튜브 구독도 해주시고 수고들 하셨습니다.